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 중구가 지난 이십사일 환경미화원과 공공근로자가 참여한 가운데 롯데마트 항동점 앞 서해로부터 한일대우 시멘트까지 왕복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청소했습니다. 중구가 지난 이십삼일 월디관 대회의실에서 중구도시계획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서는 항만시설 보호지구 내 폐기물 재활용시설 설치 심의건과 인천도시관리계획 해제안 심의건 등 모두 두 건을 처리했습니다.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지난 이십일일 하버파크 호텔에서 중구 장애인복지관 차오름 장애인 스포츠단 기금 마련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중구가 지난 이십삼일 정신보건심의위원회를 중구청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참석한 사람들은 정신질환자의 인권보호 및 정신보건사업의 효율적인 운영과 발전 방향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중구가 지난 이십사일 환경미화원과 공공근로자가 참여한 가운데 롯데마트 항동점 앞 서해로부터 한일대우 시멘트까지 왕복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청소했습니다. 우종현 기자입니다.
롯데마트 항동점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각자 손에는 빗자루와 자루를 하나씩 들고 있습니다. 오늘 모인 사람들은 환경 취약지역 합동 청소를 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입니다. 청소를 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은 연안, 신흥동 환경미화원과 공공근로자들, 서해로 주변 폐토사와 방치 폐기물 등을 청소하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어, 저기 여기 서해로 어, 주변 어, 지금 정기적으로 합동 청소를 하는데 에, 격주로 지금 저희가 합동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미화원과 저희 에, 공공근로자 이렇게 합해서 백여 명 가까이 이제 매주 격주로 격주로 합동 청소를 하는데, 서해로 주변이 저희 중구에서는 제일 환경 취약 지역이고, 또 보시다시피 지금 대형 차량들이 에, 왕래가 많고 또 항만 에, 이런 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중구 최대의 환경 취약 지역 정비입니다. 그래서 비산먼지도 많이 발생되고, 그래서 저희가 비산먼지를 제로화시키기 위해서 아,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는데,
관계자는 서해로 주변은 특히나 대형 화물차들이 많이 지나다녀 공기가 안 좋기 때문에 격주제로 청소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비산먼지가 많이 발생해 청소를 함으로 인해 비산먼지를 없애는 역할을 해 지역 주민들이 좋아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 비산먼지 억제를 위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격주 청소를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이제 저희가 그동안 청소를 해와, 해왔기 때문에 주민들 반응들도 좋고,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산먼지가 많이 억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로부터 반응도 좋고, 그래서 어, 차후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정기적으로 합동 청소할 예정이고요. 어, 앞으로 이 지역이 공, 어, 공기 청정 지역으로 아마 거듭나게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추운 날씨에도 청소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중구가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구뉴스 우종현입니다.
중구가 지난 이십삼 일 월디관 대회의실에서 중구 도시계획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열린 위원회는 위원장 및 위원 열다섯 명이 참석해 항만시설 보호지구 내 폐기물 재활용시설 설치 심의건과 인천도시관리계획 해제안 심의건 등 모두 두 건을 처리했습니다. 심의 결과는 항만시설 보호지구 내 폐기물 재활용 시설 설치 심의건은 부결되었고 인천도시관리계획 해제안 심의건은 가결됐습니다. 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지난 이십일 일 하버파크 호텔에서 중구 장애인복지관 차오름 장애인 스포츠단 기금 마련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지난 사월 이십이일 창단되어 올 한해 각종 대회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는 중구 장애인복지관 차오름 장애인 선수단을 격려하고 운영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콘서트에서는 본 공연에 앞서 지난 십이월 삼일 발표된 제일 회 인천광역시 장애인 문학공모전 입상자에 대한 시상이 있었으며 마술사 한상민 씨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또 건아들과 김정현 씨 등 모두 네 팀이 참여해 의미 있는 콘서트에 따뜻한 감동을 전하는 무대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관계자는 나눔을 참여하기 위해 콘서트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복지관 개관이 일 년 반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차오름 장애인 스포츠단의 눈부신 성과에 선수단 모두에게 힘찬 격려를 보낸다고 말했습니다. 중구가 지난 이십삼 일 정신보건심의위원회를 중구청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열린 정신보건심의위원회는 정신보건 전문가, 법률가 등 열한 명이 참석해 정신질환자의 인권보호 및 정신보건사업의 효율적인 운영과 발전 방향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또 이날 회의 안건에서는 이천구 년 정신보건사업 결과보고와 이천십 년 사업 추진 방향에 대한 자문, 응급 입원 및 보호신청 처리 절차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관계자는 내실 있는 심의위원회를 운영하여 정신질환자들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 인천중구협의회가 지난 이십이일 관내 초중고 교장 초청 간담회 및 송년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중구청장을 비롯해 중부경찰서장, 남부교육장, 초중고교장 등 마흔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나채원 교수가 강사로 초청되어 우리 정부 대북정책과 한반도 평화 문제를 주제로 한 시간에 걸친 열띤 강의를 펼쳤습니다. 또 주최 측의 통일시대 학생을 위한 통일 방법의 의견 수렴을 하는 시간도 함께 열렸습니다.
제십 차 부동산평가위원회가 지난 이십이일 중구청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심의한 내용은 지난 칠월 일일 개별 공시지가 선정에 대해 토지 소유자의 이의 신청을 접수한 결과 이의 신청된 열여덟 필지에 대한 적정성을 검토했습니다. 또 개발 부담금 부과를 위한 칠십삼 건의 적정 표준지를 심의 선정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중구 상황실에서 중구 보육정책위원회 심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열린 심사에는 부구청장과 보육정책위원 열 명, 위탁 신청자 네 명 등 열다섯 명이 참석했으며 용유지역 구립 어린이집 위탁자를 선정하는 심사가 진행됐습니다. 심사 결과 김종희 씨가 구립 어린이집 시설장으로 선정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해외 사업을 통한 허브 경쟁력 강화를 주 경영 방침으로 하는 인천공항 비전 이천십오를 공식 선포했습니다. 공항공사는 이번 인천공항 비전 이천십오의 허브 경쟁력 강화, 미래 성장 기반 구축, 안전과 운영 효율 제고, 경영 시스템 선진화의 사 대 전략과 실행을 위한 십이 대 핵심 과제를 담았습니다. 특히 비전 이천십오에는 외국인 환승 수요 유치와 해외 사업을 강조하는 등 인천공항의 허브 경쟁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공항 기업으로 발전하고자 하는 의지가 부각됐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의 우리나라 변화 모습을 통계로 풀어낸 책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청소년의 키가 얼마나 컸는지 또 출산율이 어떻게 변했는지 다양한 분야를 통계로 짚어봤습니다. 고동혁 기자입니다.
통계청이 통계로 보는 대한민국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통계 자료를 타고 과거로 올라가 봅니다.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의 키는 천구백칠십 년에 비해 남학생은 십칠 점 이 센티미터, 여학생은 팔 점 칠 센티미터나 커졌습니다. 하지만 출산율은 지난 천구백육십 년만 해도 합계 출산율이 여섯 명이었지만 지난해에는 일 점 일구 명으로 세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또 칠십오 살 이상 노인이 천구백육십 년보다 열일곱 배 늘어 노인 인구 증가세를 나타냈습니다. 만 네 살에서 다섯 살 사이 어린이 가운데 유치원에 다니는 비율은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에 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지난해에는 오십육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고도의 성장 속에 소비자 물가도 천구백육십오 년에 비해 평균 삼십 배가 넘게 상승했습니다. 대표적인 외식 메뉴인 자장면 가격은 사십사 년 전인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한 그릇에 삼십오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는 삼천칠백칠십 원으로 무려 백팔 배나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커피 한 잔 값은 삼십 원에서 삼천삼백육십 원으로 백십이 배 올랐습니다. 한편 인터넷 이용자는 지난해 삼천오백만 명을 넘어 인구 백 명당 칠십칠 명으로 나타나 세계 칠 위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중구뉴스 고동혁입니다.
이천십 년 성과관리형 자활시범사업 수행기관을 선정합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십 년 삼월부터 이천십일 년 이월까지이며 사업지역은 인천광역시입니다. 신청 자격은 저소득층, 취약계층에 대한 취업지원, 직업교육 및 자활사업 등에 대한 전문 지식과 상담 인력을 갖춘 법인 또는 기관 및 단체이고 제출기한은 이천십 년 일월 이십구일 여섯 시까지입니다. 제출처는 인천시청 사회복지봉사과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삼이 사사공 이구삼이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이 회 자연산 골장터 한마당이 개최됩니다. 기간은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십 년 일월 이일까지이며 장소는 무의도 큰무리 선착장 어촌체험 마을 앞 광장입니다. 사전심사 청구 제도가 확대 시행됩니다. 종전 여덟 개 부서 구 종에서 아홉 개 부서 이십 종 민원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사전심사 청구제도 시행일은 이천구 년 사월 육일이며 사전심사 청구제도 확대 시행일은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사전심사 청구 방법은 중구청 민원지적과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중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